안녕하세요. 굿모닝 갓모닝 갓모닝 굿모닝입니다. 여호수아서 18장 2절에서 3절을 묵상하겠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자손 중에 그 기업의 분배를 받지 못한 자가 아직도 7지파라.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르되 너희가 너희 조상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신 땅을 점령하러 가기를 어느 때까지 지체하겠느냐. 아멘. 가나안 전쟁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7지파가 땅을 점령하러 가지 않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바로 게으름 때문입니다. 게으름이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갖지 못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선물을 주실 때 포장지로 싸서 우리 앞에 주십니다. 우리가 할 것은 포장지를 푸는 일입니다. 정말 간단합니다. 포장지를 풀면 하나님이 주신 큰 선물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포장지를 풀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하나님이 주신 선물을 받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마귀의 시간은 내일이고 하나님의 시간은 지금입니다. 마귀가 지배하면 한없이 미룹니다. 지체하게 만듭니다. 말씀도 내일, 기도도 내일, 일도 내일, 청소도 내일, 공부도 내일, 운동도 내일, 모두가 내일입니다. 세월을 아끼라고 했습니다. 미루지 마십시오. 지체하지 마십시오. 시간을 낭비하다가 탕진하는 인생이 될 수 있습니다. 마음만 다스리면 안 됩니다. 몸이 먼저 움직여야 합니다. 따라서 몸의 순종을 미루지 마십시오. 지금 시작하십시오. 그럴 때 게으름에서 벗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몸의 순종을 통해서 게으름을 벗어나게 하시고 미루지 않고 지체하지 않고 해야 할 일을 지금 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